어떤 방법이든 간에 하지 않는 것보다 하는 게 분명히 도움은 될 거잖아. 근데 내 마음에서 우러나서 하는 행동이 아니면 좀 하기 싫어지잖아. 하기 싫어지면 이걸 또 이어나갈 수가 없게 되잖아. 그래서 아저씨가 정말 우리 친구들도 편하게 실행할 수 있는 그런 끌어당김의 법칙 알고리즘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주려고 해. 안녕, 이상한 나라의 머니 아저씨야. 오늘은 아저씨가 끌어당김의 법칙이라고 들어봤지. 그게 사실 쉽게 실행이 잘 안 되잖아. 그래서 이걸 실행할 수 있는 좀 쉬운 방법을 좀 알려주려고 해. 결론부터 얘기하자면 알고리즘이야. 내가 긍정적인 생각을 하고 긍정적인 태도와 긍정적인 행동을 하면 그와 유사한 것들이 끌어당김이 된다는 거야. 다들 한 번쯤은 끌어당김의 법칙이라고 들어봤거나 아니면 어떤 자기계발서를 보면서 한번 실행을 해본 친구도 있을 거라고 생각해. 아저씨도 많이 해봤거든. 대표적인 것들을 생각해보면 심상화라고 하지. 어떤 미래에 내가 직접 거기에 있는 것처럼 상상하는 것. 그리고 하루에 내 목표나 이루고 싶은 거를 100번 쓰기를 100일 동안 한다든지, 하루에 1000번 외치기를 뭐 며칠 동안 한다든지, 감사일기 쓴다든지 그런 거 되게 많잖아. 근데 이렇게 너무 해야 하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오히려 뭘 해야 될지, 아니면 너무 많으니까 할 엄두가 안 나서 실행을 못한 적도 있었던 것 같아. 아저씨도 많은 걸 해봤지만 목표 쓰기도 많이 해봤거든. 목표 쓰기를 거의 100일을 채우지는 못했지만 100일에 가까운 시간 동안 하면서 쓸 때 굉장히 기분 좋은 날도 있었고, 또 어떤 날은 이게 숙제처럼 느껴져가지고 하기 싫은 날도 분명히 있었어. 근데 돌이켜봐서 아저씨가 썼던 목표가 이루어졌는지를 확인을 해보니까 상당히 많은 부분이 이루어졌더라고. 그래서 이렇게 하는 게 분명히 도움은 된다고 생각해. 어떤 방법이든 간에 하지 않는 것보다 하는 게 분명히 도움은 될 거잖아. 근데 내 마음에서 우러나서 하는 행동이 아니면 좀 하기 싫어지잖아. 하기 싫어지면 이걸 또 이어나갈 수가 없게 되잖아. 그래서 아저씨가 정말 우리 친구들도 편하게 실행할 수 있는 그런 끌어당김의 법칙 알고리즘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주려고 해. 근데 아저씨가 지금까지 끌어당김의 법칙이란 걸 실행을 하려고 노력도 많이 했는데 좀 힘들었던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 가장 중요한 이유가 명확한 나의 목표가 없었던 것 같아. 예를 들어 연매출 얼마의 사업가 또는 몇십억의 건물주, 이런 거를 목표로 쓰면서 끌어당김도 해봤어 사실. 그런데 한 번씩 나의 정말 궁극적인 목표가 맞나? 그런 의구심이 들기 시작하더라고. 그러니까 또 끌어당김 법칙을 하다가도 나의 목표가 아닌데 이거 끌어당김을 하는 게 맞나? 진짜 나의 목표를 끌어당김을 하지 못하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또 꾸준하게 이어나가지를 못했던 것 같아. 실제로 책에서도 남의 목표가 아닌 나의 분명한 나의 목표를 찾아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그 목표를 찾았을 때만이 가슴 뛰는 삶을 살 수 있고 어떤 어려운 환경이 와도 내가 헤쳐나갈 수 있는 힘이 생긴다라고 했었거든. 아저씨도 그런 고민을 늘 가지고 있었고 심지어 아직도 정확한 나의 그런 가슴 뛰는 목표를 완벽하게 찾은 건 아닌 것 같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저씨가 그런 고민 늘 하다 보니까 어떤 책에서 알고리즘이라는 단어를 딱 봤는데 이게 끌어당김의 법칙이라는 단어와 연결이 되더라고. 그래서 아저씨가 알고리즘이라고 처음에 얘기했듯이 긍정적인 것을 생각하고 긍정적인 태도와 긍정적인 행동을 하라고 하잖아. 근데 사실 그 어떤 것도 나를 위한 게 아니면 남을 위한 거면 지속하기가 힘들잖아. 누가 나한테 잘못을 해서 내가 화가 났어. 그럼 어떻게 그 상황에서도 내가 좋은 감정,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할 수가 있겠어, 그치? 근데 이 알고리즘이라는 걸 계속 생각을 하다 보면 다른 사람을 위해서가 아니라 나를 위해서 지금 화를 좀 덜 내야겠다. 이 화내는 것 자체가 나에게 안 좋구나라는 생각을 할 수 있게 돼. 왜냐면 이 상황에서 누가 나를 화나게 했더라도 내 감정이 만약에 긍정적이지 못하고 부정적이거나 화를 내게 된다면 그와 똑같은 게 내 인생에 오는 거잖아. 저 사람 인생에 가는 게 아니라 내 인생에 오는 거잖아. 그렇기 때문에 나를 위해서 누군가 나한테 화를 나게 하거나 자극을 주더라도 나를 위해서 긍정적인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거지. 누구를 위해서가 아니라 나를 위해서기 때문에 좀 실행하기가 쉽더라고. 옛말에도 있잖아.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 옛말 틀린 거 하나도 없거든. 그래서 콩 심은 데 긍정적인 걸 생각을 하고 긍정적인 행동을 하게 되면 당연히 긍정적인 게 따라오는 게 당연한 거다. 그게 바로 알고리즘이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게 있어. 내가 나를 위해서 이제는 조금 화도 덜 내고 부정적인 생각보다는 긍정적인 생각을 할 수 있게 됐어. 그 다음에 해야 되는 또 중요한 한 가지가 더 있는데, 바로 나에게 어떤 좋은 상황이 왔을 때 그게 내가 만들어 놓은 긍정적인 알고리즘이 나에게 끌어당김을 했구나라는 인식을 해야 돼. 그게 왜 중요하냐? 우리의 현재 의식이 있잖아. 잠재 의식과 현재 의식이 있는데 현재 의식은 본인이 듣고 본 것만 믿어. 그래서 아저씨가 아무리 이렇게 긍정적인 알고리즘을 만들면 긍정적인 현실이 옵니다라고 이야기를 해도 믿지를 않아. 친구들도 못 믿는 친구들도 있지. 그래서 그거를 내 마음이 믿게 하게끔 그런 상황이 왔을 때 내가 정말 긍정적인 생각을 했더니 긍정적인 상황이 왔구나라고 알려줘야 되는 거야. 그렇게 된다면 나를 위해서 긍정적인 생각을 하게 되고 내가 그 상황을 직접 겪어봤기 때문에 더 실행을 할 수 있는 힘이 생긴다는 거야. 그래서 정리해보면 첫 번째, 누구도 아닌 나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좋은 음식 먹고 싶고 나를 위해서 좋은 옷 입고 싶고 하잖아. 나를 위해서 좋은 생각을 한다. 긍정적인 생각을 한다. 두 번째, 어떤 긍정적인 상황, 좋은 상황들이 왔을 때 아, 내가 이렇게 좋은 생각을 했기 때문에 좋은 상황도 오는구나 라는 거를 알아차림을 한다. 이 두 가지만 실행해 보면 돼. 어때? 끌어당김의 법칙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것 같지? 근데 이게 모든 세상은 인과관계의 사슬로 되어 있어. 무슨 말이냐? 원인과 결과가 반드시 있다는 거지. 그래서 분명히 내가 긍정적인 생각을 하게 되면 친구들도 반드시 그 결과에 의해서 긍정적인 상황들이 온다는 것을 경험할 수 있을 거야. 오늘 아저씨가 얘기해 줬듯이 친구들이 이 긍정적인 알고리즘을 스스로 만들어 나간다면 그 다음에는 이런 많은 책에서 자기 개발서에서 이야기하는 그런 끌어당김의 법칙 다른 거에 대해서도 아마 충분히 시도해보고 실행해 볼 수 있을 거야. 아저씨는 김승호 회장님이 했던 한마디가 굉장히 아직도 기억에 많이 남는 얘기가 있어. 세상에 가장 좋은 것은 공짜다 라는 말씀을 하셨거든. 아저씨는 어떤 진리 그리고 변하지 않는 무엇도 가장 간단한 무엇이라고 보거든. 그래서 그런 많은 자기계발서에서 이야기하는 그런 끌어당김의 법칙도 결국에는 가장 간단하게 요약하면 원인과 결과라고 생각해. 그래서 사실은 알고리즘만 우리 친구들이 잘 구축해 나간다 하더라도 정말 좋은 일, 그리고 우리가 원했던 그 목표를 이루는데 엄청나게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아저씨는 확신하거든. 우리 친구들도 지금 이 순간부터 내가 할 수 있는 만큼만, 처음부터 내가 정말 모든 거에 대해서 긍정적이기가 힘들거든. 그래서 할 수 있는 조금씩만 바꿔 나가면서 내 알고리즘을 조금씩 조금씩 긍정적인 것으로 채워나가 봤으면 좋겠어. 그럼 다음 시간에는 우리 알고리즘에 긍정적인 것만 팍팍 채워서 다음 시간에 또 만나. 안녕.